오늘 아시아 시장은 톤이 나쁘지 않았어. 중국이 힘을 내면서 분위기를 끌었고 일본은 큰 재료들 사이에서 버티다가 살짝 플러스로 마감했지. 한마디로 강보합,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에너지가 느껴지는 하루였어. 중국부터 보면 출발이 부드럽게 좋았어. 시가부터 플러스권에서 시작했고 장 초반에 윗방향을 시도하면서 강도가 붙었지. 중간에 잠깐 호흡 고르기는 있었는데 저점도 시가 근처에서만 다녀왔고 눌림이 깊지 않았어. 오후 들어 다시 매수가 붙으면서 마감까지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갔고 결과적으로 거의 일 퍼센트에 근접한 오름세로 끝났어. 본토 전체 톤도 비슷했어. 상해어는 본판과 보조를 맞췄고 비는 소폭이었지만 같은 방향으로 따라왔지. 일본은 스타트가 더 세게 나왔어. 갭으로 위로 열고 초반에 고점을 더 끌어올렸지. 그런데 중반에는 이익 실현이 꽤 나오면서 한때 마이너스로 밀리기도 했어. 그래도 막판에 낙폭을 줄이더니 간신히 플러스에 턱걸이하는 마감. 초반 기대와 뒤쪽 부담이 하루 안에 다 녹아든 롤러코스터 같은 흐름이었지. 오늘 시장을 움직인 재료는 무게감이 분명했어. 중국 쪽에선 정치와 테크가 함께 받쳐줬지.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통화했고 내년 사월 베이징 방문을 수락했다는 소식이 나왔어. 관계 개선에 대한 기대가 심리에 숨을 불어넣었지. 여기에 에이아이 랠리가 다시 켜졌어. 구글이 제미나이 삼 점 영을 공개한 뒤 호평이 이어졌고 알리바바의 에이아이 챗봇 큐원이 다운로드 천만 회를 넘겼다는 뉴스도 힘을 보탰지. 미금리 인하 기대가 꺼지지 않은 것도 바닥을 받쳐줬고 십이월 중앙경제공작회의를 앞두고 중국 쪽 부양책 기대가 계속 흐르면서 매수의 명분을 줬어. 일본은 바깥 바람의 영향이 컸지. 전날 뉴욕에서 기술주가 강하게 달렸어. 이 흐름이 도쿄에도 그대로 전달되면서 아침에 탄력이 붙었어. 다만 소프트뱅크 그룹이 크게 흔들리면서 지수 상승을 제약했지. 구글의 제미나이 삼 공개 이후 오픈에이아이와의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 있다는 경계가 커졌고 그 부담이 주가에 직격으로 들어왔어. 여기에 중일 갈등 이슈도 계속 노이즈였지. 일본의 대만 인근 미사일 배치 계획을 두고 중국 외교부가 경고를 내놓으면서 투자 심리가 중간중간 위축되는 구간이 있었어. 업종 분위기를 보면 중국은 폭이 꽤 넓었어. 보험부터 움직였고 기술 장비와 소프트웨어 아이티 서비스가 에이아이 모멘텀을 타면서 결을 만들었지. 금속과 광업도 강했고 유통과 개인가정용품 같은 소비 관련 종목들이 받쳐줬어. 화학과 경기 민감 서비스업이 뒤를 따랐고 제약과 의료기기, 식품, 약품 소매처럼 방어 속성 주제도 동반 강세였지. 유틸리티도 견조했어. 한쪽이 과하게 치고 나간다기보다 에이아이 기대와 정책 기대가 동시에 깔리면서 여러 줄이 함께 당겨지는 느낌이었어. 일본은 결이 조금 달랐어. 유틸리티와 운수, 은행과 투자 서비스 쪽이 안정적으로 받쳤고 자동차와 소매, 금속광업도 플러스 흐름을 이어갔어. 기술 장비가 뉴욕 훈풍 덕을 보면서 강했고 에너지나 부동산 운용도 반등을 도왔지. 다만 대형 테크 일부에서 변동성이 튀어나와 지수 전체의 속도를 눌렀다는 점이 특징이었어. 종목으로 들어가 보자. 중국에선 낙양 몰리브덴이 사 퍼센트대 오르면서 비철 금속 쪽 기세를 상징했어.
교통은행과 중국인수보험도 플러스였고 광주자동차가 탄탄하게 따라붙었지. 금융과 소비 경기 민감이 골고루 움직였다는 얘기야. 일본에선 에자이가 칠 퍼센트 넘게 뛰었어. 개별 이슈가 크게 작용한 하루였고 헬스케어의 존재감을 확인시켜줬지. 스즈키 자동차와 아사히 맥주도 안정적인 상승을 보였고 파나소닉이 소폭 플러스권을 지켰어. 반도체 장비 쪽에선 어드반테스트와 도쿄일렉트론이 각각 사 퍼센트대와 삼 퍼센트대 오르며 뉴욕발 반도체 랠리를 잘 받아냈지. 반대로 소프트뱅크 그룹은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어. 제미나이 삼 공개 이후 빅테크와 에이아이 생태계의 경쟁이 격화될 수 있다는 경계가 강하게 반영됐다는 쪽으로 보면 무리가 없지. 이 종목 하나가 지수의 상단을 꽤 세게 누른 하루였어. 수급 얘기는 간단해. 오늘 공개된 자료 범위에서는 외국인이나 기관, 개인의 구체적인 현물 선물 흐름이 따로 잡히진 않았어. 체감상으로는 미국 기술주 랠리와 중국 정책 기대에 연동된 심리장이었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수급의 방향성보다 재료의 명확함이 더 컸던 날이라는 뜻이지. 거시지표 쪽도 오늘 흐름과 맞물렸어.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이어진다는 점에서 한숨을 덜었고 그게 주식 쪽 리스크 선호를 살리는 배경이 됐지. 중국에선 중앙경제공작회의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부양책 기대가 유지됐고 그 기대가 유틸리티나 내수 관련 업종까지 같이 들어올렸어. 지정학 쪽에선 중일 간 긴장감이 완전히 가시지 않아서 일본 시장 변동성에 가끔씩 파도가 쳤고 말이야. 정리해보면 오늘 아시아는 미국 기술주 랠리와 중국발 기대감이 함께 받치는 구도였어. 중국은 에이아이와 정책 모멘텀을 타고 비교적 힘있게 올랐고 일본은 외부 훈풍과 내부 변수가 충돌하면서 플러스권을 지켜낸 하루였지. 과하게 앞서가진 않았지만 다음 재료를 기다리기엔 나쁘지 않은 포지션이야. 도움이 됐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번 부탁할게. 내일도 시장 잘 정리해서 가져올게.